안녕하세요. 저희는 새빛교회 유초등부입니다. 만약 세상에 색깔이 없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입는 옷, 먹는 음식, 아름다운 경치 속에 색깔이 사라진다면 지금보다 아름답지 못한 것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색깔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색깔 속에 담긴 아름다운 메시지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양. 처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깨끗하여 막힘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검정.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빨강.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노랑. 이것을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 같이 생신 축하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